안녕하세요. 장민아입니다. 신장실 식구들과 신장질환에 대한 공부를 간략하게나마 한번 해보는 기회를 마련해 보고자 했습니다. 컨퍼런스 시간에는 이제 아무래도 시간이 부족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고 각자 이제 영상을 본 후에 컨퍼런스 시간에 같이 얘기를 해보는 쪽으로 했으면 좋겠고요. 한번 해보고 피드백을 받아서 좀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런 식으로 좀 바꿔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CKD 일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제 한번 해보겠는데, 저희들은 HD 하는 환자들만 보게 되지만 결국은 큰 범주에서는 모두 CKD 환자이므로 CKD라는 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CKD 전반적인 아주 간략적으로 이제 공부를 한번 했습니다. 먼저 CKD라는 것은 Chronic Kidney Disease이고 정의는 3개월 이상 신기능이 손상되어 있거나 신장 기능 감소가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질병입니다. 여기서 옛날에 우리가 배우던 CRF, 즉 Chronic Renal Failure와는 조금 다릅니다. 요즘은 CRF란 말은 잘 쓰지는 않는데요. 이때 CRF, 우리가 알던 CRF는 크레아티닌이 이제 올라가 있는 그 상태입니다. 그게 이제 3개월 이상 지속되었을 땐 CRF인데 이 CKD는 꼭 그것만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 크레아티닌이 정상이라도 뭐 단백뇨가 있다든지 이런 경우는 모두 CKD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그 CKD라고 정의할 수 있는 그런 damage marker가 무엇이냐, 방금 얘기했던 이런 albuminuria, proteinuria, 즉 이제 albuminuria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사구체 질환에서 나오는 hematuria들, 그리고 영상 검사상에서 이제 sono가 되겠는데 초음파상에서 이제 이상이 있는 경우, 그리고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serum creatinine 농도, 그리고 잘 안 들어봤겠지만 대학병원에서는 많이 쓰고 있는 이제 cystatin C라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결국은 이 이제 이 크레아티닌 농도를 이용해서 이제 구할 수 있는 creatinine clearance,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신장 기능이라고 했을 때 GFR, 즉 glomerular filtration rate를 우리가 이제 한번 알고 싶은데, 실제 GFR을 계산하는 아주 정말 그 과학적인 방법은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없고요. 그래서 이런 우리가 이제 serum creatinine이나 cystatin C 같은 레벨을 측정을 해서 이제 추정, 계산을 한 이제 estimate GFR을 우리가 그 신장 기능의 마커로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단백뇨 검사는 되게 중요합니다. 아까 얘기 말씀드렸다시피 크레아티닌 레벨이 정상이어도 단백뇨가 있다면 우리는 CKD로 보기 때문에 당연히 검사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단백뇨 검사를 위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dipstick 검사는 아주 유용하고 싸게 할 수 있는 검사인 반면에 가장 문제가 이제 묽은 소변, 희석뇨일 경우에는 이제 위음성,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농도가 낮아지니까 이제 없는 것처럼 나오는 이제 그런 경우가 문제가 되는데, 이제 이것을 상쇄하기 위해서 우리가 spot urine, albumin creatinine ratio라는 것을 쓰는데요. Spot urine, 즉 24시간 urine이 아니고 특히 이제 보통 아침 urine이 좋은데 한번 소변을 한번 받아서 그 알부민 농도와 크레아티닌 농도를 각각을 구해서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크레아티닌도 우리 몸에서 하루에 나오는 양이 일정하니까 크레아티닌도 희석되고 알부민도 희석되니까 이 희석되는 나눠주면 그 희석되는 어떤 것이 상쇄되기 때문에 이제 희석뇨일지라도 우리가 단백뇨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우리가 신기능을 이제 어떻게 알 것인가. 가장 우리 쉽게는 serum creatinine 되겠습니다. 크레아티닌 보고 우리 뭐 보통 뭐 우리 신장 기능을 볼 때 제일 첫 번째로 보게 되는 것인데, 그럼 이 크레아티닌이란 게 무엇인가 하고 하면 근육에서 분해되어서 이제 매일 일정량을 생성하고 대부분 사구체에서 filtration 되고 세뇨관에서 일부 분비가 되어서 이제 신장으로 배설됩니다. 실제 이 크레아티닌 증가는 GFR 50% 감소 때부터 증가가 시작되고, 이 말은 이제 50%까지는 이제 아직 크레아티닌 정상으로 보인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좀 그 제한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아까 이제 근육에서 이제 결국 분해되는 산물이다 보니 근육량이 많거나 그리고 단백질을 많이 섭취한다든지 요즘 운동하시는 분들 많이 좀 섭취하고 있는 크레아티닌 같은 것들을 결국 재료가 많이 들어오면은 실제 신장 기능이 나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serum creatinine이 증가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부 약물, 우리가 이제 흔히 쓰는 것 중에 이제 cimetidine이 있습니다. Cimetidine이 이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경우에서는 이게 그 크레아티닌의 세뇨관의 분비를 저해를 시켜서 실제 신장 기능이 저하와는 무관하게 크레아티닌이 올라가 있는 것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런 이제 것들을 우리가 알고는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을 조금 이제 보완 검사가 무엇이냐 하면은 cystatin C가 되겠습니다. 우리 같은 로컬에서는 이 레벨을 거의 측정하지 않는데요. 대학병원에서는 거의 다 쓰고 있고 오래전부터. 그래서 이 cystatin C는 크레아티닌과 달리 모든 세포에서 생성이 되고 사구체에서 여과가 됩니다. 그래서 세뇨관 분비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특징 때문에 이제 크레아티닌으로 정확한 신기능 확인이 어려운, 아까 얘기했던 그런 뭐 이제 근육량이 뭐 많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제한점이 있을 때 creatinine C를 측정을 해보면은 좀 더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GFR을 측정을 하고 싶은데요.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손쉽게 할 수 있는 것이 creatinine level을 구해서 이제 creatinine clearance를 이제 estimate 계산하는 것인데 이것이 결국은 이제 GFR을 대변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creatinine clearance를 구하는 방법으로서 이제 대학병원에서는 많이 하는 쓰는 방법, 24시간 urine collection을 하면은 이제 결국은 이제 어떤 개념이냐면은 요거 serum creatinine과 serum creatinine에서 그럼 creatinine creatinine과 creatinine clearance를 곱하면은 곱한 결국은 소변으로 빠져나오는 양이 되겠고, 그게 결국은 그 urine의 볼륨과 urine의 creatinine 농도를 곱한 것이 같아야 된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serum creatinine level 분의 urine creatinine 곱하기 urine volume을 이 공식을 이용하면은 이제 creatinine clearance를 이제 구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아주 간단하게는 이제 Cockcroft Gault equation이라는 이제 공식을 이용해서 이건 뭐 많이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140 빼기 나이, age, 여자는 0.85를 곱하고 체중 킬로그램이 되겠고, 그리고 72 곱하기 serum creatinine milligram per deciliter, 우리가 흔히 쓰는 이제 단위이고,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결국은 제일 중요한 것은 GFR, 이제 GFR이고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실제 정말 이제 정말로 GFR을 측정하는 것은 굉장히 이제 실험적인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걸 쓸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creatinine level과 그리고 age, sex를 이제 우리가 가지고 이제 추정하는 그런 공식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이제 MDRD equation 그리고 이제 CKD 좀 더 이제 좋아진 이제 좋은 방법, 좀 더 나은 방법인 CKD EPI라는 이제 그런 equation을 사용하는데요. 요즘은 아마 거의 다 이제 CKD EPI 공식을 많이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 CKD EPI 공식은 이제 creatinine만 이용하는 경우, creatinine cystatin C 두 개 다 이용하는 경우, cystatin C를 이용하는 경우 이렇게 다 이제 각각이 있겠고, 결국은 뭐 아무래도 뭐 이제 creatinine으로 이제 신기능을 이제 좀 제한이 있는 그런 경우에 이제 cystatin C를 사용을 하면은 좀 더 정확한 것을 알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공식들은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CCR 구하는 공식과는 달리 굉장히 복잡해서 우리가 손으로 계산하는 수 있는 그런 레벨은 아니어서 보통 요즘 이제 검색하시면 어플리케이션 이용하면은 다 이제 그냥 creatinine, 뭐 cystatin C 넣고 age, sex 넣으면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lab 결과지에서 eGFR이라는 것은 대부분 이 공식을 이용해서 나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장 초음파는 이제 해봐야 되고 당연히. 그래서 사이즈가 작아져 있거나 에코가 증가되어 있는 경우 아, 이건 chronic kidney disease겠구나. 이런 게 없다면 chronic kidney disease가 아니고 뭐 acute일 수도 있겠다. 이런 이제 그런 이제 힌트를 얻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urinary tract obstruction이라든지 뭐 stone 같은 거라든지 그리고 cyst, 우리가 잘 알고 있는 PCKD 같은 해부학적 변화를 이제 이것을 이제 알아낼 수가 있고, 그래서 CKD 감별 질환의 중요한 검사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전해질 당연히 우리가 NAK 해야 되고 hyperkalemia 그리고 CaCO2 같은 것도 이제 acidosis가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잘 보시 이제 흔하지는 않지만 tubular disease나 이제 어떤 그 유전적 질환들 중에서 이런 좀 복잡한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계산해야지 조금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병들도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CBC에서 anemia 있는지 봐야 되고 bone mineral disease 이제 그 체크를 위해서 이제 칼슘 phosphate, PTH 정도 측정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CKD 원인 질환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 우리 너무 잘 아는 DM, hypertension, CGN이 이제 대표적인 세 가지 원인이 되겠고, 옛날에는 CGN이 많았었는데 요즘 뭐 바뀐 지는 꽤 오래됐는데 DM이 거의 뭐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겁니다. 현대 사회의 사람들의 어떤 이제 성인병 같은 metabolic 이제 신드롬이 증가되는 그런 것들과 연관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DM, hypertension, CGN이고 CGN 중에서 그 내부에서 보시면 가장 많은 것은 IgA nephropathy라고 하고요. 그리고 nephrotic syndrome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cyst disease, 우리 잘 알고 있는 PCKD, autosomal dominant polycystic kidney disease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약제 이제 대표적인 것으로 NSAID나 그 항암 치료, 이제 nephrotoxic한 drug, 이제 항암제를 쓰고 난 후에 CKD 돼서 오시는 분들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tubule가 이제 dysfunction으로 이제 인해서 오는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vascular disease, 즉 이제 renal artery stenosis 같은 허혈성 신병증도 CKD 원인 질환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CKD 단계를 우리가 이제 나누게 되는데, 이제 요거는 KDIGO 가이드라인 2012년 이때 이제 이거를 가이드라인을 이제 단계를 우리가 staging을 했고요. 뭐 크게는 이제 요게 제일 중요한데 이제 GFR에 따라서 GFR을 측정해서 이제 그 grade를 나누는 것이고, 두 번째는 albuminuria를 측정해서 albuminuria의 정도에 따라서 이제 grade를 나누어서 이제 이게 앞으로 이 병이 이 사람이 얼마나 예후가 나쁠 것인지를 우리가 이제 한번 알아보는 것인데요. 그래서 GFR에 따르는 GFR은 즉 이제 우리 eGFR이 되겠는데 숫자를 이제 기억하는 것이 90, 60, 30, 15를 기억하면 됩니다. 그래서 3은 이제 중간에 이제 45를 기준으로 한 번 더 나누긴 했는데 결국은 90 이상이 grade 1, 60에서 89가 grade 2, 그리고 30에서 59까지가 이제 grade 3인데 중간에 45를 기준으로 3A와 3B로 나누었고, 그리고 15에서 29가 grade 4, 15 미만이 grade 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lbuminuria는 아까 얘기했던 spot urine albumin creatinine ratio를 이용해서 30 미만, 30에서 300, 그리고 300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나누었고, 그래서 결국은 예를 들면은 grade 3A는 이제 A2까지는 그래도 이제 좀 뭐 그냥 어느 정도 이제 뭐 나쁘지 않은데, 이제 A 그래 그 albuminuria가 300 이제 밀리그램 per gram 이상이 되면은 very high risk, 그러니까 요쪽 레벨의 범주에 있는 분들은 매우 예후가 나쁜 그런 분들이 되겠습니다. KDIGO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 신장 질환을 얘기할 때 대표적인 그 어떤 가이드라인을 자주 얘기하게 됩니다. 그때 두 가지 가이드라인을 조금 이렇게 좀 뭔지는 알고 가면은 앞으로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KDIGO 가이드라인은 줄임말이 Kidney Disease Improving Global Outcomes로서 KDIGO 가이드라인이고, 국제신장기구에서 만든 가이드라인이고, 학술지는 Kidney International, 즉 KI라는 학술지에서 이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DOQI 가이드라인, DOQI. <laughs> 그래서 Dialysis Outcomes Quality Initiative라고 해서 이건 미국 신장학회 NKF, National Kidney Foundation. 그래서 NKF DOQI 가이드라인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 가이드라인이 나오는데 요거는 American Journal of Kidney Disease라는 저널에서 이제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있고, 요 두 가지를 알아두면 되게 좀 유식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CKD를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기본 방침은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 CKD는 GFR 이 감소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속도를 이제 느리게 하고, 가능하면 renal replace therapy, 신대체요법을 하지 않게 하도록 해주고, 해야 된다면 식이를 늦추도록 하는 그런 치료가 되겠고, 이것을 위해서 당연히 원인 질환을 치료해야 될 것이고, 단백뇨를 좀 줄일 수 있는 치료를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식이요법을 대표적으로 이제 저단백식이 그리고 금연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CKD 환자들이 왜 주로 돌아가시는 이제 사망 원인은 cardiovascular disease입니다. 즉 MI, 뭐 heart failure, stroke 같은 이제 그런 질환이 결국은 이제 주 사망 원인이 되기 때문에 같이 가지고 있는 cardiovascular disease를 잘 이제 detect를 해서 치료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고, 그리고 CKD 자체의 complication에 대한 치료도에도 관심을 둬야 되는데, 잘 알다시피 anemia, 그리고 mineral bone disease, 칼슘 phosphate PTH 같은 것들, 그리고 acidosis 조절, 그리고 electrolyte imbalance, hyperkalemia 같은 것들이 되겠지요.
그리고 이제 결국 어쩔 수 없이 이제 신대체요법이 필요하다면 적절한 시기를 정해서 이제 계획을 잡고 환자들하고 잘 얘기를 해서 적당한 방법을 이제 정하게 돼 있는데, 너무 늦지 않게, 뭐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면 너무 늦지 않게, 너무 힘들지 않게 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것이 좋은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제 CKD 환자를 보게 되면 제일 이제 우리 신경 쓰이는 것이 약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nephrotoxic한 이제 drug들이 꽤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도 있지만 좀 간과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 한번은 이제 아주 간단하게라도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한번 짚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잘 알고 있는 첫 번째 NSAID입니다. 그래서 타이레놀, 서스펜 이런 거 말고 나머지 소염 진통제 계통들이 다 여기 속하게 되겠습니다. 이부프로펜, 낙센, 뭐 디프로펜들, 그리고 항생제 중에 aminoglycoside, 그 젠타마이신, 아미카신, 네틸마이신 같은 것들, 그리고 반코마이신 이제 이런 것들이 있겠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사실은 이제 저희 환자들 투석하시는 분들은 이미 신장 기능이 이제 사실은 거의 10 미만입니다. 이분들은 이런 분들한테는 이게 더 이상 지켜야 될 신기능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이 약들을 저는 씁니다. 쓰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어떤 분들이냐면 이제 잔여 신기능이 남아있는 분들, 결국 소변이 꽤 나오는 이제 그런 분들은 사실은 잔여 신기능이 굉장히 이 환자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망률이 굉장히 감소한다고 돼 있거든요. 잔여 신기능이 있는 환자들이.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약을 쓸 때 사실은 조금 한 번은 좀 생각을 해볼 문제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이제 고혈압 약제인 ARB, ACE inhibitor. ARB는 저희 병원에서는 발사원, 그리고 코살, 그리고 텔미살탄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카나브까지 되겠는데, ACE inhibitor는 요즘은 거의 우리는 쓰지 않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약제들이 사실은 CKD 진행 예방이나 단백뇨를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너무 알려진 약인데, 근데 이제 하나 이 안 쓰던 분이 이 약을 처음 썼을 경우에 사용 초기에 신기능 악화가 되는 경우를 조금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hemodynamic한 그런 원인인데, 이제 뭐 결론적으로는 좀 나빠졌다가 좋아진다고는 돼 있지만, 이제 이 사실을 알고 이제 처방할 경우는 조금 처음에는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너무 잘 알고 있는 조영제, 우리 뭐 CKD 환자가 MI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조영제를 썼는데, 심장 질환은 좋아졌는데 그 길로 신장 질환이 이제 악화가 돼서 투석하시는 분들, 저희 환자분들 중에도 그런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조영제가 되겠고요. 그리고 앞에 약들하고는 조금 다른 문제긴 한데, 이제 신장 기능이 나빠진다기보다는 GFR 30 미만 정도부터는 이게 신장으로 제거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좀 다른 그 독성들이 생기는 이제 그런 약물들이 있는데, 우리 당뇨약으로 메트폴민, 신장 우리 투석 환자분들은 거의 안 씁니다. 거의 당연히 이제 안 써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안 쓰는데, GFR 30 미만에서는 이게 이제 뭐 lactic acidosis 같은 병을 일으킬 수가 있어서 이제 쓰지 않도록 돼 있고요. 그리고 일반인들한테서 많이 쓰는 뭐 우리 뭐 한 달에 한 번 먹거나 이런 뭐 골다공증 약 있습니다. bisphosphonate 같은 포스네, 악토넬 뭐 이런 약들인데 이런 것들도 우리 환자분들한테는 쓸 수가 없는 게 이게 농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고 뼈에 축적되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이제 독성들이 이제 결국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사용을 못하고, 그래서 우리 그 투석하시는 분들한테는 골다공증 처방에 대해서 상당히 좀 고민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오늘 이제 처음 간단하게 <laughs> 살펴봤고요. 뭐 아주 정말 수박 겉핥기식으로 <laughs> 간단하게 본 거라 이렇게 도움이 됐나는 모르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앞으로 조금씩 이제 우리 좀 공부하면서 그래도 좀 이렇게 공부하면은 좀 뭐라 그러나 좀 뿌듯한 감도 있으니까, 그리고 혹시 뭐 제가 했는 것 중에 틀린 말이 있다든지 저도 뭐 사실은 공부하면서 해야 되니까 그리고 뭐 질문이 있거나 그리고 좀 건의하고 싶은 거 있으면 아니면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다라고 뭐 <laughs> 생각들면 과감하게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어쨌든 한번 앞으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고 좋은 의견이 있으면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